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은 자본주의냐 공산주의냐입니다. 먼저 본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기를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너희 마음을 가득 채워 성령께 거짓말하게 하며 또 토지 대금 일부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도 네 것이 아니었느냐. 또 팔린 뒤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느냐. 네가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 하였느니라고 하니, 내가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였느니라고 하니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쓰러져 숨을 거두더라. 그러므로 큰, 큰 두려움이 이 사실을 들은 모든 사람 위에 임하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은 무엇이겠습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앞서 말씀하셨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다. 어떤 <laughs> 제가 유튜브 요즘 보다가 재미난 헛소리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유튜브에는 세상 언론이나 유튜브에 아주 정신병 헛소리가 다 나오는데, 이런 말도 있죠. 조국이 없으면 신앙이 없다는 말도 안 돼. 나라가 없으면 신앙이 없다는 건 정신병자가 나라를 하나님께서 만드는 신앙이 어떻게 있었어요? 그럼 나라가 없으면 하나님은 없는 겁니까? 완전히 하나님께서 그 인간의 죄악이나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바벨론 유수처럼 나라를 멸망시키고 사람들 고생 좀 시키는 경우도 있는 건데, 그러면 무조건 나라가 있어야 돼요? 그런 쓰레기 같은 생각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유대인들을 죄다 공산주의로 만든 거예요. 공산주의자들. 나라 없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야 돼. 근데 만들었는데 이미 다 전 세계 모든 땅은 딴 사람들이 다 차지니까 어떻게? 혁명을 해야 된다. 공산주의. 자, 제가 이런 헛소리가 난무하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재미난, 얼마 전에 제가 어떤 교수라는 놈이, 우리나라 유명 교수라는 놈이, 이렇게 그 미국 목사한테, 교회 목사한테 물어봤다는 거예요. 자본주의가 옳습니까? 이거 공산주의가 옳습니까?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옳다는 거예요. 전 여기 딱 그런 마귀 새끼들이 그냥 미국에 가득하니까, 어? 그런 마귀 새끼가 가득하니까 자본주의가 뭐예요, 여러분? 아니, 목사가 자본주의를 아냐고. 당연히 알지. 아는데 중요한 건 목사들이 자본주의가 뭔지 얘기합니까? 자본주의가 뭡니까, 여러분? 성경에 분명히 나오죠. 아까 아나니아가 왜 성령을 사탄이 가득해서 성령이 거짓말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까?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라고. 이게 바로 자본주의예요. 아나니아는 지금 자본주의를 한 거예요. 어? 돈으로 자꾸 하나님의 거룩한 걸 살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귀의 교리 자본주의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공산주의가 옳으냐? 자본주의가 옳으냐? 당연히 공산주의가 옳지. 여러분 앞으로 천년왕국 되면은 천년왕국에 돈이 있어요? 응? 천년왕국에 돈이 있냐고. 응? 다 알아서 각자 하나님께 주신 대로 다 쓰는 데는 거지. 응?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는 소유 그딴 게 어디 있어. 다 하나님 거지. 건방지게 어디 감히 자기 거라고 설치하는 새끼도 있어. 그런 새끼는 산채로 잡아다 그렇게 자본주의하는 새끼들은 천년왕국 때도 자본주의하는 새끼들은 다 산채로 잡아다 그냥 불에서 던져놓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 성경이 이렇게 성경은 원래 자본주의예요. 마치 성경 위에 민주주의가 없듯이. 응? 응? 민주적인 건 있지. 아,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여 다스리게 만들어서 사람을 만들어서 다스리게 하자. 민주적인 건 있지. 하지만 민주주의는 없어요. 하나님 뭔데 국민이 최고지. 이런 마귀 사탄 교리가 어디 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일 때 뭘로 죽였어요? 여러분 예수님 죽일까요 말까요? 한번 투표합시다. 그러니까 죽여라 죽여라. 아, 죽이십시다. 이게 뭐야? 이게 민주주의지. 여러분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갈까 말까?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laughs> 모세 다 죽여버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런 게 응? 예수님이 뭐예요? 예수님이 대통령이에요, 왕이에요? 예수님이 대통령이 왕이에요. 예수님이 배척을 받았어요? 인정을 받았어요? 이건 왜 기독교 신앙의 핵심 중의 핵심이 회개입니까? 응? 뭘 회개한 거예요? 자본주의자지, 민주주의자지, 이 짓거리 하던 건 회개라 이거야. 이제 모든 걸 하나님께 바치고, 바치고, 응? 순종하자 이거 아니. 자, 오늘 자, 이 성경 말씀 보십시오. 어떻게 해서 이런 황당한 이 처형이 일어나냐, 처형. 진짜 이거는 뭐, 응? 아니, 뭐냐. 초대교회 당시에 이제 예수님께서 보이신다는 신실한 믿음을 갖고 사람들이 막 교회를 헌신하고 갖고 있는 재산 다 가져다가 그냥 사도들 발 앞에 놓고 그대로 공산주의를 한 거예요. 마이크 공산주의. 그래서 잘 나눠가지고 잘 나눠 쓰고 있는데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보니까 아, 자기도 이렇게 세상 교회 사람들부터 인정을 받고 싶다. 인정받고 싶은데 재산 아깝다. 어떻게 할까? 아, 재산을 <laughs> 자기 쓸 거 노후자금 원래 빼돌리고 나머지를 갖다 바치자. 근데 이 멍청한 놈들이 아니 하나님을 속일 수 있냐고. 갖다 바치자마자 딱 안 거야. 베드로가 성경에 가르치고 성경에 알려주신 거 있는 이 새끼 자본주의자가 돈을 사랑하는, 응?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쓰레기 자본주의가 가지고. 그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준 거예요. 이거 맞냐고. 그래서 전부 갖다 바치는 거 전부 다 맞냐고. 그러니까 맞다고. 그러니까 죽여버린 거예요. 바로. 이런 거짓말을 응? 이 날려가지고 이 교회를 파괴하려는 이 마귀 새끼를 죽여버린 거예요. 자본주의자 개새끼를.
그럼 자본주의가 틀리고 공산주의가 맞으면 우리가 전부 뭐 김일성 만세 해야 되고 그러냐. 이런 헛소리하겠죠 또. <laughs> 김일성 이상이 안 좋지 않습니까? 어? 김일성 타령하지 또. 아이고. 여러분 지금 공산주의를 이끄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여러분? 중국이에요? 러시아예요? 북한이에요? 미국이 미국. 전 세계를 상대로 공산주의 정신을 전파하고 공산주의 행동을 실천하게 하고. 이 어리석고 맹추 같은 어리석은 그리스도인들이 공산주의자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지 관심이 없어요. 그 뭐에 관심이 있을까? 이 아나니아 같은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반공팔이 해가지고 명성을 얻죠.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빼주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만 빨갱이라고 뭐라 해야지? 예를 들어서 빨갱이 딸려, 빨갱이 간첩, 우리나라 1호 빨갱이 간첩 출신 대통령 박정희, 예? 이 딸, 그것도 월북까지 해가지고 도대체 미국, 북한 김정일이랑 무슨 밀담하고 막 심심하면 북한 공산당이랑 야합하는 쓰레기 빨갱이 앞제비, 예? 박근혜를 밀어줘야지. 예? 걔는 누가 봐도 빨갱이 짓 하고 공산당이지만 반미 반이래 아주. 왜 반미 반인 거다 말이에요. 그렇죠? 아, 박정희를 누가 암살했냐? 미국이 사주해서 암살했다. 박정희를 누가 좁혔냐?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일본 놈들이 심심하면 군대에 있는 백정희를 좁혔다. 용서 못한다. 완전히 완전 골수 빨갱이 앞제비가 된 거예요. 그렇지만 아무리 빨개 친중 빨갱이 나 뭐 심지어는 자금성 <laughs> 거기 사열식을 중국 공산들이랑 다 어깨를 나란히 하고 사열식을 받아도 다 봐주고 빼돌려주고 자기가 싫어하는 놈 너 빨갱이지 난리치고. 이게 뭐야, 전형적인 자본주의야. 이 돈을 사랑하는 쓰레기 마귀 자식들의 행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이 성경에서 말하는 공산주의랑 지금 김일성이나 지금 미국에서 주장하는 공산주의랑 같아요, 틀려요? 근본적으로 다른 게 하는 거지. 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공산주의 하면은 대표적인 지금 공산주의를 실천하는 조직이 누가 있습니까? 진짜 공산주의 대부가 누구예요? 공산주의를 가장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그 공산주의를 위해서 헌신하는 조직이 어디냐? 로마 카톨릭이에요. 자칭 기독교라고 사기치는 로마 카톨릭. 근데 왜 로마 카톨릭 공산주의를 하는 것 같습니까? 난 왜 이 새끼, 이 반공한다들이 다 사건이면 사기꾼 정말 반공하고 싶으면 제일 먼저 교황부터 잡아다 처형시켜야지. 어? 우리나라에서 이게 대놓고 우리나라에서 공산주의 확산에 앞장서는 최고의 그 악명 높은 조직이 어디예요? 맨날 노조 때려잡는다 헛소리지 말고. 정의구현사제단이? 정의구현사제단. 왜 걔네들은 놔두고 엄한 노조만 빨갱이로 몰아서 족치냐고. 어? 물론 노조 중에 빨갱이 같은 새끼도 있고 빨갱이 짓 하는 새끼도 있고 맞지만 왜 성경 말씀에 왜 이 가증스러운 이 자본주의 이 돈 밝힌 쓰레기들이 어떤 짓을 하냐. 달면서 쓰면 뱉는 연대한 짓이 뭐냐면 낙타는 삼키고 하루살이를 풀어준다고. 낙타는 삼키고.
자, 로마 카톨릭이 어떤 조직입니까? 로마 제국에서 기독교에 자꾸 밀리니까 어떻게 할까? 기독교인 척 사기쳐가지고 그리스도인들 혼란을 빠뜨려가지고 내 이제부터 내가 기독교야. 이제부터 그리고 로마 황제가 내 이제 내가부터 기독교 뭐 교황이야. 목사도 아니야. 교황이야. 목사를 지배하는.